사랑하는 삼호교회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특별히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온 가족이 함께 모여 우리 주님을 예배합니다. 우리가 드린 예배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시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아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5절입니다. 요한복음 11장 5절. 다 함께 찾으셔서 함께 합독을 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1장 5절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본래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시더니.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는 가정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두 가정을 구약과 신약에서 하나씩 찾아볼 수 있습니다. 구약에서는 노아의 가정이고 신약에서는 나사로의 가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죄로 물든 온 인류를 홍수로 심판하실 때 노아의 가정만 방주에 태워 구원하셨습니다. 노아의 가족은 노아와 그의 아내, 세 아들과 세 며느리 총 8명이었습니다. 이 8명 모두 하나님을 잘 섬기는 믿음의 사람들이었을 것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만약에 그들 중에 한 사람이 하나님을 잘 믿지 않고 하나님을 부인했다면 그 사람은 결코 방주에 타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한 사람, 타지 못한 사람으로 인해서 방주 안에 있는 노아의 가족 전체는 얼마나 슬펐을까요? 감사하게도 8명 모두 방주에 다 탈 수 있었으니 노아의 가정은 정말 복된 가정입니다. 온 인류를 대표하여 구원받는 믿음의 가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노아의 가정처럼 모든 식구들이 예수님을 잘 믿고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신약에서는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 가정입니다. 이들의 부모님은 일찍이 세상을 떠난 것이 분명해 보입니다. 삼남매는 예수님을 잘 믿었습니다. 예수님과 아주 친밀했습니다. 비록 가난하게 살았지만 예수님으로 인해서 부한 인생을 살았던 행복한 가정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삼남매를 예수님이 사랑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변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 삼남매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잘 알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잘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예수님을 잘 믿으셔서 예수님과 가까이, 예수님과 친밀하게 예수님으로부터 사랑을 많이 받으시는 가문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모 되시는 여러분, 여러분 이런 상상을 한번 해보십시오. 여러분의 자녀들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처럼 예수님과 친밀하고 늘 가까이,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부터 사랑을 많이 받으면서 지낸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얼마나 가슴이 뿌듯하고 행복하십니까?
여러분의 자녀들이 그런 자녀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는 저의 두 딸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두 딸들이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이 삼남매처럼 예수님과 아주 가까이 친밀하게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께 사랑을 많이 받으며 자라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도하는 것은 두 딸들이 언젠간 결혼하고 또 가정을 이루고 자녀들을 낳고 믿음의 가정을 이끌고 살아갈 때 그 가정이 섬기는 교회의 목사님과 아주 가깝게 친밀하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가기를, 신앙생활하기를 기도를 합니다. 이 기도 제목은 제 경험에서 만들어진 기도 제목입니다. 우리 삼호교회 많은 가정들과 제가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누리는 기쁨이 있습니다. 정말 너무 귀하고 사랑스러운 가정들과 함께 가깝게 교류하면서 신앙생활할 때 제 마음이 얼마나 행복하고 기쁜지 모릅니다. 저는 제 마음을 제 자신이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이런 목사의 마음을 저의 두 딸들이 받으며 신앙생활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나사로는 정말 특별하게 선택받은 사람이었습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의 경험을 예수님보다 먼저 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부활을 예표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입니다. 나사로가 예수님을 잘 믿지 않았더라면 이렇게 귀하고 복된 사명으로 쓰임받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도 또 여러분의 가정에게도 이 부활의 역사가 나타나기를 축원합니다. 누구에게 이런 부활의 능력이 나타날까요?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가장 연약한 사람에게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가정에서는 연약한 사람이 복덩어리입니다. 가장 연약한 사람, 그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부활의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그 부활의 기적을 여러분 가정 전체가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르다는 적극적으로 예수님을 환영하고 영접하기를 잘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것은 믿음의 출발이고 구원의 시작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하고 환영할 때는 마르다처럼 머뭇거리지 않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섬길 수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이 한 가정에 한 사람만 있어도 그 가정은 늘 예수님을 영접하고 환영한 것으로 잔치 분위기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의 가정이 마리아 같은 한 사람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잘 환영하고 영접하고 기뻐하는 잔치가 끊이지 않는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리아는 자신 마음속에 있는 사랑을 잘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가장 귀하게 여기는 향유를 아낌없이 예수님의 머리와 발에 쏟아 부을 줄 아는 아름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한 가정에 이런 사람 한 사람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사람 한 사람으로 인하여 가족 전체가 하나님을 잘 섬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동일한 칭찬을 듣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가족은 닮습니다. 마르다도 그리고 나사로도 마리아의 이런 행동에 전혀 불만이 없었을 것입니다. 참 잘했다. 우리는 생각을 못했는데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었느냐. 정말 너무너무 잘했다고 칭찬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마리아와 같이 예수님을 향한 사랑을 잘 표현하는 한 사람으로 인하여 여러분 가정 전체가 예수님을 잘 섬기고 예수님을 잘 사랑할 수 있는 그렇게 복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사로, 마르다, 마리아, 참 멋진 삼남매이고 귀한 가정입니다. 여러분의 가정도 이렇게 귀하고 아름답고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그리고 이 삼남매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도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며 살아가는 가정인 것을 알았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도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고 살아가는 가정인 것이 숨김없이 드러날 수 있는 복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여러분 가정에서 드리는 이 가정 예배가 정말 세상 어디에서 경험할 수 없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임하는 특별한 가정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이 주일을 맞이하여 믿음의 가정이 한 장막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합니다. 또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또 사랑의 대화를 나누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이 귀한 가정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그 동생과 나사로를 사랑하신 것처럼 이 귀한 가정을 사랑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 사랑받는 것을 본인들도 누리고 세상 사람들도 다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 이 귀한 가정이 믿음으로 주님과 친밀하게 가깝게 서로 사랑을 나눌 수 있었던 것처럼 주의 백성들의 가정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고 예수님과 가까이 지내는 복된 가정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가정예배 드리는 모든 주의 백성들의 가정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